그냥 나는 돈은 돈보다 나는 이 플레임님을 괴롭히는 이 사실이 만족 만족해 여기에. 자, 이 플레임님.
싸게 팔아야 더 약오를 것 같은데. 크크.
그러니까 싸게 팔아야지 더 약오를
일단 플레임을 괴롭혀.
일단 괴롭혀.
나 지금은 이제 이십만 원에 사고 싶은 마음도 없어졌어. 나는 S급 열쇠도 하나밖에 없어.
아니, 아니 잠깐만, 깃 플레임. 아니 플레임님 이응이요? <laughs> 이응이요? 아, 말이 너무 짧으시잖아. 아, 오타. 음. 알겠습니다. <laughs> 깃 플레임 이번만 봐드릴게요. <laughs> 아.
뭐지, 마음이 변했나.
<laughs>
이응이라니.
아, 꼴받네.
아, 너무 즐겁다 진짜.
플레임한테 이백 이상 받고 판다.
내가 얼마나 플레임님한테 당했던가.
이 김콩님한테 조금 더 저렴하게 삼 엠에스아이를 환불해준다 하고 마을 비어있는 창고 어딘가에 묻어두고
너무 즐겁다. <laughs> 아하하.
크리, 크리, 크리,
뭐하냐?
아, 진짜.
크리 뜨란 말이야. 크리, 크리,
<clears throat>
크리, 크리, 크리.
아, 기쁘다. 재밌.